근데 노르웨이 Netflix에서 지금 그 드라마가, 아, 저 드라마 못 봤어요. 제 드라마 못 봤어요. 그리고 그 이제 인스타에도 저랑 같이 사진 찍으셨던 분들 다 이렇게 사진 올려야 되는데 많아져가지고 어, 좀 걱정되네요. Did you try Norwegian salmon when filming Billion Billionaire Island? 뭘 시도했다는 거지? 노르웨이 연어를 시도했냐고? 아, 먹, 먹었죠. 예. 어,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지? 영어로 너무 어려운데? 마치 한국의 김치 같은 거예요. 그냥 호텔에 항상 있어요. <laughs> 우리 김, 김치도 아무리 최고급 호텔이어도 김치는 항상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<laughs> 호텔이든 어디든 조식이든 중식 뭐 다, 다 그냥 노르웨이 현지 연어는 달라요. 어, 좀 조금 다른 느낌은 있어요. 왜 뭐가 다르냐면 생연어 자체가 한국에서는 좀 연어회 자체가 비린 맛이 좀 있긴 하잖아요. 그런 비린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고. 근데 어, 근데 노르웨이 연어는 좀 담백합니다. 아니 근데 저거 노르웨이에는 그런 뭔가 전통 음식이 없다라고 나는 들었는데, 왜냐면 물어봤거든요. 왜냐면 저는 항상 그 나라의 전통 음식을 먹으니까. 근데 뭐 전통까지는 아닌데 인기 있는 음식은 스시래. 근데 스시는 일본 음식이잖아. 근데 노르웨이에도 그 생선이 워낙 많으니까 그런 스시 자체가 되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. 근데 그래서 내가 어떤 대표적인 음식이 없냐라고 내가 물어봤던 것 같은데, 뭐 이렇게 뭐 야채 같은 걸 이렇게 끓여서 먹는 게 그나마 좀 전통 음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. 근데 지금 딱히 생각은 안 나네요. 예. 근데 노르웨이 Netflix에서 지금 그 드라마가 일 등이라는 게 맞아요? 저는 지금 확인을 못 해가지고. 일 위 했구나. 아, 일 위 하긴 했어요. 아, 그러면 오케이, 오케이. 케이조이는 강아지랑 같이 셀카 찍었어? 아, 강아지랑, 강아지랑은 같이 못 찍었고, 그 강아지만 찍었던 것 같아요. 그 강아지만. 강아지를 위버스 멤버십으로 올려드릴게요. 언제 올라갈지 몰라요.